여러분, 요즘 행복하세요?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. 행복해지고 싶어요. 그런데 잘 안 돼요. 그래서 우리는 더 나은 집, 더 좋은 직장, 더 멋진 여행지를 찾아갑니다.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문득 허탈함을 느끼죠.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내 마음은 여전히 무겁지? 자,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. 행복, 지금 어디서 찾고 계신가요? 러시아의 대문호 레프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세상에서든 저 세상에서든 행복을 자신 밖에서 찾는 것은 옳지 않다. 이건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. 동서양 모든 지혜자들이 반복해온 삶의 본질이 담긴 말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 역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선도 악도 내 안에서 비롯된다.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먼은 말했습니다. 삶의 만족은 외적 조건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주관적 해석에서 비롯된다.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도 말했죠. 우리를 괴롭히는 건 사건이 아니라 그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다. 그럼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좋은 환경, 바뀐 공간, 그게 뭐가 나쁜가요? 맞습니다. 외적인 변화 중요합니다. 우리에게 동기와 휴식을 주죠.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나 자신이 바뀌지 않으면 환경이 바뀌어도 고민은 다시 반복됩니다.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. 기분 전환이 필요하면 멋진 카페에 가서 작업하면 더 잘 될 줄 알았어요. 근데요, 결국 아무것도 쓰지 못하고 돌아온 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나는 지금 행복을 외부에서 구걸하고 있는 건 아닐까? 그때부터 작은 루틴을 만들었어요. 하루에 딱 10분, 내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. 오늘 가장 두려웠던 건 뭐였지? 오늘 고마웠던 순간은 언제였지? 내 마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지? 놀랍게도요, 그 작은 시간들이 제 마음의 허기를 채워줬어요. 환경보다 강한 힘, 바로 내면의 중심이 생긴 거죠. 우리는 오랫동안 배워왔습니다. 행복은 외부에서 온다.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. 진짜 변화는 내 안에서 시작된다는 것을. 물질이 사라져도 무너지지 않는 마음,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스스로를 귀히 여길 수 있는 자존감, 그것이 바로 내면의 자유입니다. 혹시 지금 내면이 텅 빈 것 같아요 라고 느끼신다면 그 느낌에서부터 시작하셔도 좋아요. 다음 영상에서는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는 5가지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방법입니다. 댓글로 여러분이 최근에 외적으로 의지했던 것과 그 이유를 들려주세요. 우리는 겉이 아니라 마음이 빛나는 삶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따뜻한 큐레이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